해가 떠 있잖아. 해가 이렇게 비치잖아, 이쪽으로. 뭐 치워줄까?
뭐?
빨래?
나 똑같이. 나 얘, 재현, 나 재현.
봤어.
어.
남자 여기 있었어. 아, 네. 여기요. 돈을 착착착착 줘. 어? 아닌데요. 에? 이건데요? 에. 어? 아, 아, 네. 아! 안녕하세요. 알겠습니다. 아, 네. 네. 그 사람은 엄마랑 여기서 어, 여기 서가지고 엄마 거기 있으니까 아, 저 아니에요. 당근 아니에요. 그랬는데 엄마가 또 그 승현이 아줌마가 전화해갖고 거기 택시 기다렸고 아줌마가 나한테 와갖고 혹시 당근 <laughs> 아니에요.
어, 어. 어.
저 차 기다려요.
어.
아까도 우리 딸내미 기다리는데 저보고 당근이냐 그랬어요. 근데 아니에요. 그랬지.
어.
어떤 아줌마 만나고 막 얘기하더라.
리빙 박스 다 갖다 버려버릴까 아니면 나눔할까 모르겠고요. 지금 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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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 뭐 그런 게 여기 한 통 쌓여 있고요. 여기에 뭐가 있냐면 상의 삼십 불, 하의 뭐 한 이십 불, 아우터, 뭐 가디건, 코트, 패딩, 가방 이런 거 들어있고, 그리고 이것도 다 나눔할 건데 이거는 아, 이런 통들을 아, 버리기가 아까워가지고 일단 가지고 있는데 저는 이런 통들이 필요가 없단 말이죠. 여긴 다 나눔할 거예요. 이거 다 거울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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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, 뭐, 이거 걸어놓는 거, 이거 수납함, 뭐, 그냥 별거 다 있어요. 그냥 열어보기고 싶어요. 죄송해요. 그리고 이거는 빨래 바구니인데 여기에 뭐 많이 들어있어요. 제가 쓸 것도 하나 정도 있고 크리스마스 트리 대신에 뭐 이거 하는 게 있더라고요. 천 펼쳐가지고 막 불빛 붙이는 거. 여긴 다 나눔할 것들. 이것도 파크론 그 캠핑 매트인데 이것도 나눔할 거예요. 여기는 일단 다 나갈 것들. 빨리 좀 나갔으면 좋겠어요. 빠른 시일 내에. 정말 제 소원입니다. 아, 그리고 이 강아지 인형이 제가 아, 이거 진짜 비우고 싶은데 너무 귀여워서 못 비우겠어요. 이거. 놀라지 마십시오. 다 이거 파는 겁니다. 저 몇 개가 들었는지 몰라요. 일로 거, 이거 엉덩이 쓰리.